하이영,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팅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미팅 가기 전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너무 색조가 들어가거나 너무 물물한 물광 메이크업보다는 좀 고급스럽고 또렷하지만 너무 진하지 않은 그런 깔끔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Go go! 베이스는 너무 촉촉한 광보다는 살짝 세미매트한 느낌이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파운데이션은 요 헤라 실키스테이 깔아줄게요. 물먹임 퍼프로. 얘는 좀 픽싱이 빨리 되는 편이어서 빨리빨리 블렌딩을 해줘야 돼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바꿨거든요. 새로 산 카메라로 지금 처음 찍고 있는데 어떤가요? 좀 다른 것 같나요? 그 전에 쓰던 거는 소니 제품인데 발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자꾸 꺼지는 바람에 이번에 캐논 미러리스로 한번 바꿔봤어요. 다음에는 루나 컨실러 사용해서 다크서클이랑 좀 코 옆 붉은기 이런 데 깔끔하게 커버해줄게요. 저는 원래는 평소에는 촉촉이 파지만 미팅 갈 때는 어쨌든 깔끔한 인상을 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살짝 세미매트한 베이스가 좀 더 깔끔한 느낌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날에는 이렇게 조금 매트하게 메이크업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이 끝이 났고 눈화장 하기 전에 파우더, 바닐라코 파우더 제품 써줄게요. 이거 엄청 좋다길래 사봤거든요. 첫 개시. 이 가루를 뚜껑에 살짝 덜어서 브러쉬에 골고루 묻혀줄게요. 어, 입자가 엄청 곱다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이렇게 충분히 으 털고 어, 진짜 입자가 고운 게 느껴져요. 딱 바로 블러블러한 느낌이 나네요. 언더에도 오, 이거 진짜 좋아요. 되게 고와서 뭔가 요철이랑 모공 이런 데도 좀 잘 커버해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늘 섀도우 팔레트는 요 데이지크 밀크라떼 제품 사용해줄게요. 이거 보시면 제 찐 애정템이거든요. 이렇게 <laughs> 파여있는 거 보이세요? 이게 진짜 그냥 무난하게 사용하기 너무 좋아서 나는 음영 메이크업을 주로 해 이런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아니면 나는 너무 칙한 메이크업은 싫어 이러신 분들도 애용하실 수 있거든요. 똥똥한 브러쉬로 중간 컬러 이용해서 베이스 깔아줄게요. 또 역시나 눈두덩이 넓게 언더도 이게 처음에 바르실 때 이게 색깔이 있는 게 맞아? 이러실 수 있거든요. 그래도 한 톤 깔아주고 안 깔아주고 하는 거는 큰 차이가 있어요. 이 컬러로 한 번 더 베이스를 까는데 아까보다는 좁은 영역으로 살짝 색감 넣는다는 느낌으로 깔아줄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언더까지. 다음에는 이 컬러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에 음영 넣어줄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언더까지 음영 넣어줄게요. 지금 시간이 살짝 촉박해서 마음이 급해요. 이렇게 음영감 좀 넣어줬고 그 다음에 이 제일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속눈썹 사이사이 한번 메꿔줄게요. 가루를 충분히 털어주셔야 얼굴에 가루가 안 떨어져요. 아이라인 그리고 아이라인 자연스럽게 스머징 하는 거 어려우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이 방법을 진짜 추천드리는 게 살짝 먼저 스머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먼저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풀어준다라는 느낌으로 해놓고 아이라인을 그려주시면 너무 딱 그 아이라인만 띡 그린 느낌이 안 나서 훨씬 내추럴하게 그리실 수 있어요. 남은 양으로 삼각존 한 번씩 쓸어줄게요. 속눈썹 사이도 한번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 요거 제가 구매해봤어요. 노베브 아이라인 맞나? 어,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 요거 신기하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점막은 펜슬 타입으로 한번 채워줄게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오, 되게 잘 그려지네요. 부드럽게. 확실히 번지지만 않으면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 채울 때는 펜슬이 편하긴 해요. 근데 되게 무른 타입인 것 같아요. 금방 딸네. 반대쪽도 아닌가? 이게 밀려서 들어가는 건가? 이렇게 점막은 다 채워줬고 꼬리 빼기 전에 오늘도 요 팔레트에서 제일 진한 컬러 사용해서 가이드라인을 그려준다 생각하시고 꼬리 뺄 위치에 똑같이 한번 그려줄게요. 이러면 눈꼬리가 훨씬 덜 번지기도 하고 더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머징 어려우신 분들 이렇게 하고 아이라인 그리시면 그런 스머징한 효과를 내실 수 있어요. 이게 색감이 살짝 연한 것 같아서 요 나스 갈라파고스 컬러 섀도우로 꼬리 쪽 살짝 다시 빼줄게요. 음, 이게 나은 것 같아. 이 눈 앞머리 부분도 자연스럽게 스머징 해줄게요. 살짝 앞트임 효과가 날 수 있게. 너무 과해지면 절대 안 돼요. 정말 한 듯 안 한 듯. 아까 사용했던 요 노베브 듀얼 라이너 반대부분으로 눈 꼬리 그려줄게요.
와, 저도 이거 처음 사용해보거든요. 살짝 초보자분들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이 솔이 힘이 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얇게 잘 그려지는데 너무 잘 그려져서 까딱 잘못하면 실수하기 쉬울 것 같은 느낌? 일단 반대쪽도 그려줄게요. 지금 양쪽 다 아이라인을 그려줬는데 점막에 사용한 이 펜슬 타입보다 펜 라이너가 컬러감이 조금 더 진한 느낌이 있어서 여기 점막 채운 데도 부분 부분 이 붓펜 쪽으로 한번 채워줄게요. 아이라인 다 그려줬고 아까 사용했던 이 나스 갈라파고스 컬러로 한 번 더 스머징 해줄게요. 살살 스머징은 진짜 힘 빼고 남은 양으로 역시나 삼각존 한 번 더 음영 넣어줄게요. 이것도 한 번에 음영 넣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단계별로 한 번씩 쓸어줘서 자연스럽게 음영감이 좀 추가될 수 있도록. 그 다음에는 마스카라 해줄 건데 마스카라 하기 전에 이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 정리 한번 해줄게요. 오늘은 속눈썹을 붙이진 않을 거고 저는 속눈썹 펌이 돼 있는 상태라 뷰러는 생략해줄게요. 마스카라 클리오 킬래쉬. 속눈썹을 붙이면 훨씬 더 또렷한 느낌은 줄 수 있겠지만 이게 미팅이나 면접처럼 깔끔한 인상을 줘야 되는데 속눈썹까지 붙이면 너무 꾸미고 온 듯한 느낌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땐 그냥 마스카라만 깔끔하게 해주는 걸 추천드려요. 언더까지 마스카라 해줬어요. 확실히 차이 있죠? 저는 평소에 눈썹, 속눈썹 이런 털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런 털의 결들에 따라서 사람 이미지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서 이렇게 털이 딱 깔끔하게 정리돼 있고 예쁘게 메이크업하면 확실히 사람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언더까지 마스카라 다 해줬고 삼각존이랑 이제 눈 아이라인 그림 끝부분, 쌍꺼풀 위쪽, 위쪽에 요 제일 진한 컬러 사용해서 살짝만 음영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시면서 중간중간 부족한 부분 채워준다 생각하시고 한 번에 완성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브로우 그려줄 건데 오늘도 역시 웨이크메이크 쉐딩 이용해서 털이 난 부분들 먼저 한번 채워주고 브로우 그려줄게요. 깔끔한 인상을 줄 때는 특히나 더 브로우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짱구가 되지 않게 신경 써야 되거든요. 눈썹이 진하면 자칫 나이가 들어 보이거나 인상이 세 보일 수 있어서 이런 날에는 브로우 카라도 꼭 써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브러쉬로 한번 결 정리해줄게요. 브로우 그리기 전에 똑같이 썼던 브러쉬로 살짝 웃어서 애교살 음영 넣어줄게요.
브로우 에스쁘아 브로우 사용해줄게요. 눈썹이 두꺼워지지 않게 꼬리만 빼줄게요. 오늘은 좀 너무 길이가 길거나 두꺼워지지 않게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빈 곳만 살짝살짝. 다음에는 이 에스쁘아 브로우 카라 사용해서 브로우 컬러를 밝게 밝혀줄게요. 어메? 이게 뭐야? 헉! 이게 뭐야? 커피 쏟았어. 일단 마저 할게요. 시간이 없어. 브로우 카라 절대 떡지면 안 되니까 조심조심 아래만, 아니 털에만. 이렇게 브로우 카라까지 해줬고 오늘은 좀 깔끔한 느낌을 원하기 때문에 더샘 컨실러 펜슬로 세밀하게 가려줄게요. 이제 그 다음에 아까 사용했던 파우더 이용해서 얼굴 외곽이랑 헤어라인 쪽 쉐딩하기 전에 유분기 한번 잡아줄게요. 근데 이 파우더 진짜 좋네요. 다음에 이런 작은 브러쉬 이용해서 눈썹 그려준데 한 번 더 파우더로 코팅해주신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스쳐 지나가줄게요. 이러면 훨씬 유지가 오래되기 때문에 다음에는 팔자 이런데 유분이 불필요한 부분 코 벽 지나가줄게요. 그 다음에 쉐딩 해줄 건데 아까 사용했던 요 웨이크메이크 인위적이지 않게 살짝 스쳐 지나가줄게요. 이 쉐딩이 경계 라인이 딱 보이면 진짜 안 예쁘기 때문에 정말 턱선에 자연스럽게 광대, 헤어라인 이런 작은 브러쉬로 노즈 쉐딩, 콧대, 코끝 음영 넣어줄게요. 입술 밑에도 이렇게 음영 넣어줘서 입술이 좀 더 도톰해 보이고 턱이 짧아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쉐딩 다 해줬고 오늘 애교살은 너무 펄감이 있는 것보다는 그냥 쉬머한 느낌이 더 예쁠 것 같아서 쿨포스쿨 스틱으로 해주고 베네피트 단델리온 트윙클 이거 하이라이터 제품인데 이런 좀 샴페인 컬러 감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하이라이터로 써도 예쁘고 애교살을 해줘도 예뻐서 얘로 사용해줄게요. 펜슬로 언더에 살짝 색감 넣어주고 단델리온 트윙클 제품을 그 위에 한번 깔아줄게요. 자연스럽게 그냥 좀 밝아졌다라는 느낌만 들게끔. 그 다음엔 이제 블러셔 사용해줄 건데 오늘은 눈도 색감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고 좀 고급스러운 깔끔한 느낌을 낼 거기 때문에 너무 막 핑크, 코랄 이런 거보다는 그냥 한 듯 안 한 듯 혈색만 줄 수 있는 그런 컬러의 블러셔를 사용해줄 거예요. 쓰리씨 누드 피치 컬러로 자연스럽게 깔아줄게요. 그리고 저는 파우더 블러셔를 사용해줄 때도 브러쉬를 좀 오동통한 걸 사용해서 이렇게 쓸어서 바르기보다는 퍼프처럼 톡톡톡 얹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브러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오동통한 브러쉬로 블러셔 발라줄게요.
확실히 블러셔를 한쪽이 조금 더 생기가 있고 중안부가 좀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반대쪽도. 다음에는 아까 사용한 이 단델리온 하이라이터로 콧대 포인트 넣어주고 오늘은 얼굴에 광이 없기 때문에 이런 블러셔 위 살짝 광대 쪽에 은은하게 하이라이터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후들후들한 브러쉬로 충분히 털어주신 다음에 네, 끝. 블러셔 한 부분 바로 위에 은은하게 한 듯 안 한 듯. 이마 살짝. 그 다음에 이제 립을 해줄 건데 립 해주기 전에 아까 사용했던 퍼프로 색감 한번 껴줄게요. 오늘도 역시 이 하트퍼센트 립 펜슬 사용해서 입술 외곽 선 한번 정리해줄게요. 살짝 오버립 될 수 있게. 지금 완전 홍두깨 그거 같다, 홍두깨. 그 다음엔 이 데이지크 틴트 사용해서 입술 한 톤 깔아줄게요. 입술도 너무 글로시한 제품보단 이런 살짝 매트 매트한 질감 발라줄게요. 한 톤 깔아줬고 이 호 안쪽에 살짝 발라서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 이렇게 끝이 났고 머리를 후딱 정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면서도 또렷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처럼 이렇게 미팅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면접 혹은 소개팅 등 깔끔한 이미지를 주고 싶지만 좀 음영감 있고 은은한 생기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역시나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댓글도 마구마구 달아주세요. 그럼 빠이영!